오늘은 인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제 찍은 영상이 포기하지 마. 오늘 인내. 왜냐하면 지금 저의 과정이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지금 포기하지 않으려고 애쓰고 있고 인내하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 많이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좀 나누고 싶어요. 일단은 인내라는 거 과연 꼭 해야 되는 건가? 라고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거든요. <laughs> 왜냐하면 인내가 좀 힘든 거잖아요. 좀 어려움을 참고 견뎌야 되는 거기 때문에 과연 이거를 해야 될까인데, 원하는 것을 이루고 싶으신 분이라면, 원하는 걸 이루고 싶다면 인내는 꼭 해야 되는 거, <laughs> 어차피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전 좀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인내는 목표를 이루기 위한 필수 과정이에요. 그리고 거북이가 토끼를 이길 수 있는 핵심 전략인 것 같아요. 만약에 그 부분에서 내가 특출한 재능이나 이런 게 없다고 느껴져도 인내라는 걸 할 수 있다면 토끼 재능을 가진 특출한 그 사람도 이길 수 있는 그 핵심 전략은 인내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인내하는 자는 복되도다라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들은 주께서 주실 그 결말을 보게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만큼 인내는 목표를 이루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전략인 것 같습니다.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어떻게 하면 인내를 조금 더 잘할 수 있을까라고 <laughs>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몇 가지를 생각해 봤는데요. 일단 인내에 대해서 정의한 걸 보면 좋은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불평 없이 참고 기다리는 것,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로, 제가 영어 발음 엄청 안 좋은데 참고하시고, Waiting in peace for a good thing to happen. 그러니까 in peace가 전 되게 좋았거든요. 불평 없이, 즉 평화 안에서 평화롭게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힘들고 어렵지만 뭔가 평화롭게 기다리려면 첫 번째로는 나를 믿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를 믿고 그 결과가, 목표가 꼭 이루어질 거다, 좋은 일이 꼭 이루어질 거다를 믿는 거, 이게 첫 번째인 것 같아요. 목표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그걸 이루는, 내가 꼭 이루리라, 그리고 나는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나를 믿어주세요. 그래야 더 잘 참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인내는 정말 성품이거든요. 그 영업왕 빌 포터 아시나요? 그 와킨스사의 그 영업 실적을 경이적인 영업 실적을 기록한 사람인데 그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뇌성마비였어요. 근데 24년 동안 인내하고 인내하고 또 인내해서 결국에는 영업왕에 오르게 되었는데 그 사람이 영업하면서 정말 많이 실패도 겪었겠죠. 근데 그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고객이 계속 거절하잖아요. 그 거절하는 건, 아, 나에게 다음번에 더 좋은 물건을 가지고 오라는 걸로 신호로 여겼대요. 그거는 그 사람이 정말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성품이잖아요. 그리고 계속 계속 그렇게 좋은 상품이 나올 때마다, 다음 상품이 나올 때마다 들고 가서 영업을 하는 빌포터의 그런 성실함을 알아보는 고객들이 늘어가면서 그가 영업왕이 될 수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그런 성실성이에요. 저는 거의 인내라는 게 성실함과 이꼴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생각하니까 인내하기가 조금 쉬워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인내하시는 과정이라면 아, 무조건 참자, 인내하자 이렇게 하기보다는 내가 목표를 이루는 과정에서 지금 꼭 필요한 인내의 과정에 있구나. 그 목표가 꼭 이루어질 거야. 나를 믿어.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보시고 꾸준하고 성실하게 이렇게 좋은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를 기다리셨으면, 노력하면서 기다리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설령 정말 그 생각했던 목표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인내는 분명히 가치 있는 것을 알게 해줄 거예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 몇 번 실패를 해봤어도 인내를 했던 과정에서 실패한 것들은 어떤 면에서건 나한테 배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인내는 꼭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인내에 대해서 쓰여진 글 중에서 좀 좋았던 거 한번 읽어드릴게요. 인내의 복. 힘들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새벽이 가까울수록 밤은 깊고 정상이 가까울수록 힘이 들기 마련입니다. 계곡이 깊을수록 산이 높은 법. 힘들다고 포기하는 그 순간을 참아내는 인내의 성품이 성공하는 비결입니다.